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선생입니다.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최근 주가 추이가 아주 좋죠. 예, 그래서 어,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 주주 여러분들도 기대감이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에 오늘 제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집중해 주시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대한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기술적인 흐름입니다. 어, 최근에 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주가가 정말 가파르게 올라왔는데요. 어, 다른 종목보다 이 종목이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이유는 어, 기술적인 지표에 따라서 어, 급등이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이천이십일 년, 예, 요때 이제 상장이 된 거고요. 어, 지속적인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줬는데 십오만 원을 돌파를 한 이후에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죠. 특히 요 구간을 돌파를 하니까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것을 어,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십오만 원, 십육만 원대가 이제 중요한데, 자, 요 구간이죠. 그래서 요 구간에서 신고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, 예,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더라도 위로 매물이 없기 때문에 더 잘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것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질 때도 덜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조선주에 비해서 상당히 양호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, 자, 이때 시장이 급락이 나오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지만 하루 만에, 에, 만회를 해버리고 그 이, 그 다음 날에는 그 이상 오르는, 자, 그러한 모습을, 어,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 조선주 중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, 에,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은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죠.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오히려, 어, 다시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이유는, 어, 사실 이 조선주가 올라왔을 때 당시에 시장이 그렇게까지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시장이 막상 좋아질 때는 많이 빠졌던 종목들 위주로 올라왔던 곳이고, 자, 이러한 종목들은 시장이 안 좋을 때 열심히 올라왔기 때문에, 자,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는, 어, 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 종목은, 어, 어찌됐든 지금 시장이 강하게 반등하는 이런 영역에서는 어, 다소 주가 움직임이 부진할 가능성이 높다. 자, 그런데 시장이 점차 부진해진다라면은 특히 최근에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반도체라던가 기술주들이 좀 부진해지는 그런 연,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다시 한번 조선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. 아, 그 중에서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박스권 흐름이 예상이 되는데요. 자, 요 영역만 잘 지켜준다라면은, 어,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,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, 앞으로도 계속해서 긍정적인 흐름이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왜 그런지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입니다. 아, 지금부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예정인데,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. 어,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, 음, 이런 종목들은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우리가 실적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실적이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에는 굉장히 안 좋았죠. 그래서 부진했던 걸 다 털어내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turnaround 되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실적이 급격히 좋아지기 시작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turnaround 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이 주가가 상승률이 가장 높게 나오는 영역이 이 turnaround 할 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적자를 보다가 흑자로 전환해서 대규모 흑자가 발생하는 지금 시기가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게 나오는데요. 자, 주가도 마찬가지죠. 예, 주가도 어, 이천이십이 년까지 적자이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, 어, 흑자를 보기 때문에 자, 여기서부터 바닥을 딛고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어, 엄청나게 시가총액이 크지만 벌써 두 배 가까이 올랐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내년에도 한 두 배가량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최근에 실적 발표한 것도 어닝 서프라이즈였거든요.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룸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조선주를 보게 되면은 이 코스피 쪽에서 보게 되면은, 어, 가장 좋은 섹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물론 뭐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업종별로 다른 움직임은 보여줄 수가 있는 거고요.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일반적인 사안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조선주가 코스피 내에서는 가장 좋다. 일단은 실적도 너무나 좋고요. 차트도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목표 수주량도 이미 다 채웠습니다. 예, 목표 수중, 수주, 그 수주량을 다 채웠다라는 의미는, 자, 이 이후의 수주는, 어, 저가의 수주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. 이미 막 도크가 막 넘쳐, 어, 다 채워놨는 상황에서 일부러 적자가 볼, 적자를 볼 수 있는 그런 수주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신조선가가 계속해서 올라가요. 어, 그렇다라면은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어, 아무리 생각해도 나쁜 점이 없습니다. 악재가 될 만한 요소가 없고요. 또 미군 모멘텀이 있지요. 미군 엠알오 사업을 하게 되면은 몇 조 원짜리 사업을 따내게 되는데요. 자, 이거는 수익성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. 예, 여기에다가 미군 군함까지도, 어, 제조를 하게 된다라면, 구축하게 된다라면은, 자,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더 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없는데 팔 이유도 없고요. 많이 빠졌을 때는 사야 되는, 어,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암만 생각해봐도 악재가 없기 때문에, 어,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섹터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디서 싸게 사느냐 여부가 아, 중요하고요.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상승이 나온다고, 실적 상승이 나온다고 저렇게 예측이 되고 있잖아요. 자, 그렇다면 최소한 내년까지도 들고 갈 필, 들고 갈 필요는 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서, 어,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지금부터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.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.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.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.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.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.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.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, 엔켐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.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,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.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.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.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, 알테오젠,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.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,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, 알테오젠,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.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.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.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